안녕하십니까, 금밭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광주 북구 중흥동입니다. 중흥동 우산동 경계지점에 있고요. 아래 보이는 코너에 있는 저 물건인데요. 토지가 칠십육 평, 그 다음에 주택이 열일곱 평으로 되어 있는 주택인데요. 주택은 거의 쓸모없는 토지만 갖고 대상으로 하는 그런 물건입니다. 본 토지는 칠십육 평, 국유지 네 평에서 팔 평 정도 되어 있고요. 바로 앞에는 우산동 자이앤어울림 약 이천사백 세대 아파트가 재개발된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 팔십 평입니다. 본 토지 앞으로는 자이앤어울림 주차장 주출입구가 있고요. 본 토지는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. 먼저 자이앤어울림 주변 상황을 보시겠는데요. 이것이 어울림 아파트 약 이천사백 세대 위치해 있는 그 재개발 아파트고요. 저 뒤쪽이 자이 아파트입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주변으로는 자이앤어울림 재개발, 그 다음에 풍경채 일, 이 단지 재개발 이렇게 돼 있고요. 본 토지는 재개발되지 않은 아파트 단지로 뺑 둘러싸여 있는 위치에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. 저 멀리가 영무에다움, 그 다음에 서강시장 방향이고요. 오른쪽이 자이앤어울림 약 이천사백 세대가 재개발돼서 입주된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. 다시 한번 약 이천사백 세대 우산동 자이앤어울림 아파트 단지를 한번 구경하시겠는데요. 뒤쪽이 자이, 앞쪽이 어울림 아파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본 토지는 바로 앞에 주차장 출입구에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. 저 아파트가 풍경채 일 단지, 여기가 풍경채 이 단지에서 전체적으로 약 풍경채가 이천칠백 세대 재개발된 중흥동 풍경채 아파트 단지입니다. 본 토지는 풍경채 아파트 일, 이 단지, 자이앤어울림 아파트 단지 중앙에 재개발되지 않고 지금 동네에 남아있는 그 위치에 바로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. 앞으로는 자이앤어울림 이천사백 세대 주차장 주출입구가 있고요. 주변으로는 다수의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는 그 위치에 있는 토지 팔십 평입니다.
앞으로는 토지 뒤쪽으로 주택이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만은 주택은 약 오십 년 된 그런 목구조 주택이고요. 장변으로 도로에 길게 접해 있고요. 단변으로는 풍경채 아파트 방향으로 짧게 지금 접해 있는 그런 토지, 사유지 칠십육 평, 국유지 네 평에서 팔십 평짜리 토지입니다. 낮은 각도로 주변 상황을 보시겠는데요. 본주택, 그 다음에 본 토지의 모습이고요. 주변으로는 상가들이 밀집되어 있고, 앞으로 한 방향이 광주역 방향, 그 다음에 이쪽이 이천사백 세대 자이앤어울림 주차장 출입구고요. 이쪽이 어울림, 저 뒤쪽이 자이아파트, 이쪽은 서방시장 영무에다움 아파트 방향입니다. 본 물건의 주변에도 다수의 임대 상가가 되어 있는데요. 먼저 오른쪽에 사 층 건물 접백도 되어 있는 일 층에도 임대 물건이 있습니다. 참고로 보실 사항인데요. 일 층에 지금 상가가 임대 좀 나와 있고, 이, 삼, 사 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는 상가주택입니다. 모양은 약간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약 오천 세대 아파트 단지의 주출입구, 그 다음에 유동인구가 많은 위치에 일 층의 상가 물건이기 때문에요. 상당히 좋은 상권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건 참고로 보시고요. 오늘 물건은 바로 앞에 있는 코너 토지 팔십 평짜리 매물 물건입니다. 주택은 약 오십 년 됐고요. 토지 면적은 사유지 칠십육 평, 국유지 네 평에서 팔십 평입니다. 여기가 약 이천사백 세대 자이앤어울림 아파트 주차장 출입구고요. 여기는 어울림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토지 팔십 평입니다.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약 오천 세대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 있는 가운데 코너에 있는 토지 팔십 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